안녕하세요, 예손입니다. 오늘이 3월 31일입니다. 이제 겨울도 다 갔는데 제 구독자분께서 저에게 이 화목난로 겸 보일러 이거를 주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 불이 나서 이 작업하는 것도 없는데 이게 밖에서 제가 작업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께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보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제 난로를 사용하는지 않더라도 이 점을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집에서 난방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런 굉장히 유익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25년형 화목난로에다가 제가 이 물통을 매달아서 정말 이런 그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나 그런 것보다도요, 물의 온도가 훨씬 더 빨리 올라요. 여기 지금 뒤편에 보이면 아시겠지만 이 온도계를 하나 제가 달아놨습니다. 이 온도계가요, 약 한 뭐 화목을 한 20, 30분만 떼불면은 금방 뭐 80도까지 올라갈 정도로 빨리 열을 데펴지거든요. 자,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조금 좀 더 그 limit 스위치를 좀 고급형으로 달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에어 벤트라고 해가지고요, 이 보일러 물통에서 물이 그 공기가 에어가 생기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물이 빠져가게끔 해줬고, 또 이 혹시라도 안전을 위해서 이 안전변이라는 걸 이렇게 달아놨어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왜 이 영상을 찍었냐면은요, 이 화목난로 겸 보일러를요, 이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계시는 그 기름 보일러라든가 가스 보일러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이 통에 물이 약 한 5리터에서 18리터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런데요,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다 열 처리된 스텐 연질 15의 이 스텐 주름관을 감았습니다. 딱 이만큼을 감는데 정확하게 11m가 들어갔어요. 한 바퀴가 돌리는데 한 바퀴를 감는데 45cm 감아서 11m를 감았어요. 자, 지금 이 버튼은요, 퇴수 밸브. 이제 혹시라도 이제 가끔 가다가 여기에 물을 좀 교환하고 싶다든가 할 때는 퇴수 밸브를 써서 물이 나가고, 여기 물이 끓어서요, 이 호스를 타고 내려가면서 이 연통의 열도 엄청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라쿨로 단열을 잘 하고, 또 거기에 이제 은박 테이프를 감아서 여기 물이 굉장히 빨리 뜨거워지거든요. 이 열을 감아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해서요, 자, 이렇게 잘 감아서 이게 어디로 들어가느냐면은요, 자, 급수라인. 자, 이렇게 해서 급수라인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제 구독자분께서요, 이 집 공사를 할 때 이 바닥 벽에다가 엑셀을 빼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엑셀을 뺄 때도요, 혹시라도 저쪽 보일러 쪽에서 물이 넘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볼밸브를 꼭 달아줘야 됩니다. 볼밸브를 달아서 이 시덴 주름관, 자, 들어가 있는 아니잖아요. 자, 이거를 감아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덴 주름관과 이거를 연결할 수 있는 그 아답터를 이렇게 다 보내드려요. 이렇게 연결하고, 또 지금 여기 하나 또 나와 있는 거는요, 퇴수 밸브. 저기서 보일러가 바닥에 돌아서 다시 나올 때, 자, 이렇게 퇴수 밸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연결 그 브라켓이나 이런 거를 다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저쪽 끝에 여기는 지금 현재로 거실이라고 가정하고, 또 이제 반대로 넘어가서 보일러실로 제가 가볼게요. 자, 이쪽은 이제 현재 이 아이가요, 그거요, 분배기, 자, 어떻게 됐느냐. 예전에 지금 여기서 지금 물이 좀 들어갔잖아요. 지금 급수 라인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들어오고서 지금 여기에 물통을 매달았습니다. 이건 분명히 급수 라인 쪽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순환 모터를 퇴수 라인 쪽에서 해놓은 게 좋다고 그러는데, 아까 그 모터 limit 스위치를 온도를 약 한 40도에서 45도로 설정을 하면은요, 전혀 모터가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에 저는 급수 라인에 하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근데 또 어떤 분들은 퇴수 라인 쪽으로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제 왜 급수 라인으로 했냐면은, 자, 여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로 끌어서 지가 수압에서 물이 쭉 내려와 주거든요. 이 호스가 10m 이상이 감겼는데, 반대로 이 그 퇴수 라인 쪽에 물을 부어준다 그러면요, 얘를 물을 거꾸로 반대로 거꾸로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요, 오히려 그 순환 모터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좀 반대로 했어요. 이 수압이 물이 내려가는 힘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급수 라인 쪽에, 자, 급수 라인 쪽에 하고, 자, 이거는 제가 임시로 한번 테스트 해봐요. 물통, 보조 물통. 자, 이렇게 주름관으로 보조 물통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여기는 현재 이제 보일러실이니까, 자, 이렇게 놔두고, 이거는 수도, 제가 이거를 또 하나 달아놨어요. 여기다가 그 보일러실에 있는 수도를 연결을 해서 항상 물이 차 있게끔 하시던가, 아니면은 뭐 물을 정말 이 한 통 담아 놓으니까는요, 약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물을 채우면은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조 물탱크를 거쳐서 순환모터. 자, 순환모터는 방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쪽을 밀어주는 거 꼭 방향을, 자, 이걸 빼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물이 밀어주는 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자, 이게 지금 뭐냐면은요, 예전에는 제가 그 스팀용 솔레노이드 밸브를 달았었습니다. 근데 서로 역할이 어떻게 틀리냐면은 이 아이는 약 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가 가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 방식은요, 항상 전자석에 들어가서 이 전기가 들어가면 잡아 당겨요. 당겨서 밸브를 열어줬다가 또 저기서 전기가 끊어지면은 밸브가 닫히는데 윙 소리가 나면서 혹시라도 고장이 날까봐 전동 볼 밸브라는 걸 달았습니다. 이거 세트 가격이 약 한 10만원 정도가 가고, 요거는 한 7만원에서 8만원 정도가 가요. 그래서 요게 항상, 자, 봅시다. 이제 테스트 해볼게요. 자, 여기 있어요. 자, 지가 자동으로 잠겨요. 지금 상시 잠금. 자, 쭉 잠기는 거 보이죠? 그죠?
네.
그러면 항상 이게 전기가 들어가면은 밸브가 열렸다가 전기가 끊어지면 제가 자동으로 잠겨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여기 분배기, 여기에서 뭐 T자를 써서 이렇게 분배기에 이렇게 달아주면은 항상 급수 라인으로 들어가고, 또 퇴수 라인 쪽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15A XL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게 연결핀을 드립니다. 이게 15A 연결핀을 드리면은 퇴수 라인 쪽에 이렇게 딱 연결을 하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했고, 이거는 이제 좀 잘 달아놔야 되겠네. 다시 좀 보기 좋게. 자, 이렇게 항상 이제 이게 또 보조 물탱크가요, 모다 뒤편에 있어야 물이 쫙 당기면서 빨아 들어가는데, 모다 모터 이 앞쪽에 있게 되면요, 물이 오히려 이 끌어서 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항상 당겨 가는 쪽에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수많은 경험을 했고, 또 이 그 전동 볼밸브도 모다 뒤편이 아닌 모다 앞부분 해줘야, 자, 저기서 이제 전기가 딱 들어가면은 얘가 항상 잠겨 있잖아요. 저 보일러가 안 들어가면은 가정용 보일러가 돌아가게 돼 있어요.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가. 그런데 이 전동 볼밸브를 사용 안 하면은 저쪽에 있는 모터가 일이 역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거를 잠궈 놓습니다. 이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면은요, 화목난로 겸 보일러를 만들어서 항상 손으로 가서 밸브를 항상 뭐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그러는데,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 놓으면은요, 여러분들이 화목난로를 사용을 할 때는 지가 밸브가 열렸다가 또 화목난로 사용을 안 하면은 얘가 밸브가 잠겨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보일러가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또 제가 전기 연결하는 방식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난로 위로 다시 갑시다. 자, 난로 위로 다시 왔어요. 이 예전에 제가 이제 이 난로를 보내드렸었는데 작동이 안 된대요. 전기 배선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면은요. 자, 전기 이게 좀 코드선이 왔잖아요. 전기 원선이 왔잖아요. 항상 한 선은요, 한 선은 콤봉을 해서 저 보일러로 다이렉트로 가야 되고 한 선만 연결하는 거예요. 다시 띄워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두 선이 와 있으면 한 선을 절단을 해서 하나는 여기 서머스타트, 리모트 스위치 한 선, 또 여기서 또 한 선. 자, 한 선만 전기 들어오는 것이지 이게 두 선이라고 해가지고 두 선 다 연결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가 온도 설정을 뭐 30도에 맞췄다. 뭐 30도. 자, 딱딱딱 소리 나지, 여보.
네네네.
지가 온도가 딱 올라가면은요, 제가 불을 뗐어. 근데 이 물의 온도가 40도가 올라갔다 하면은 얘가 전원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디에 가느냐? 자, 줄을 따라와 보세요. 줄이 와서, 자, 이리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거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가르쳐 드릴게요. 자, 이 녹색 선은 접지예요. 항상 길은 이런 벽이나 그런 데다 항상 이렇게 접지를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녹색 선은 항상 접지선. 그러면은 한 선 어떻게 연결하냐면은요. 자, 한 선, 얘 한 선하고 이 전동 볼밸브 한 선 해서 이거를 딱 연결을 해줘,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또 나머지 한 선도 이 선하고 전동 볼밸브 선하고 수동 모터선, 그 순환 펌프선. 자, 이렇게 이 아이는 그 접지선이니까 여러분들 그 벽이나 그런 데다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요. 자, 어떻게 되느냐? 저쪽에서요, 온도가 감지를 해서 limit 스위치를 40도에 맞춰놨으면은 40도가 되면은 이 모타는 가동이 되면서 전동 볼밸브는 바로 밸브를 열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해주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반대로 저기서 40도 이하가 됐다 하면은 이 아이는요 자동으로 작동을 멈춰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전동 볼밸브 어떻게 또 조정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이 전동 볼밸브 생긴 게 어떻게 생겼느냐면요, 얘를 선을 빼고 제가 한번 이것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거든요. 자, 여기서 열어보면은 이게 열림이에요. 지금 열림, 그죠? 얘는 크로스, 항상 열려 있잖아요. 지금 반대로, 자, 지금 이거를 반대로 자, 이렇게 했으면 닫힌 거예요 지금. 자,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닫힘형이에요. 그러면은 또 어떻게 하느냐면은, 자, 지금 이게 닫혀 있잖아요. 지금 현재로 얘가 닫혀 있어. 닫힌 상태에서 이렇게 조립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열어놓은 상태에서 얘를 해보면은요, 항상 열림이 됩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되고, 얘를 이렇게 닫혀놓은 상태에서 얘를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이 약간 좀 미흡했지만, 제가 막 갑자기 날씨도 좀 추워지고, 밖에서 이렇게 난로 설치를 하느라고 설명을 상세히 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제가 올 말 정도 돼서 다음번에 또 이거 주문하시는 분이 계시면은요, 이렇게 다 이 배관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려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기름값도 절약하고 가스값도 절약하는 그러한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제가 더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면은 항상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